네, 한 발 늦은 리뷰, 제이디의 one point 리뷰 되겠습니다. 오늘은 리들리 스콧 감독의 프로메테우스입니다. 이천십이 년작인데요. 꽤 오래됐네요. 엊그제 개봉한 것 같은데 말이죠. 내용은 뭐 인간이 알고 보니 외계인의 유전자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존재였고, 그래서 우주탐사대가 인류의 기원을 알아내기 위해 외계인들을 찾아가지만 별로 좋아하진 않더라. 그러냐 그러면 죽어라 외계인아, 이런 내용이죠. 영화에서 실질적으로 인류의 기원에 대한 뭔가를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뭐 영화니까 당연한 거겠죠. 어쨌든 에스에프로서의 분위기는 정말 끝내주는 진지하고도 장대한 스케일을 보여주는 영화였죠. 하지만 저는 이 영화를 다시 보면서 갑자기 이런 의문에 사로잡혔습니다. 엔지니어는 왜, 왜 대머리인 것일까? 인류에게 대머리 유전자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보여준 것인가? 당연히 아니겠죠. 사실 엔지니어가 왜 대머리인가라는 질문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궁극의 지식을 아는 존재는 왜 대머리인가? 여기서 궁극의 지식은 뭐 궁극의 깨달음, 금단의 지식 이런 걸로도 대체할 수 있겠죠. 포인트는 인간의 의식을 초월한 뭔가를 깨달은 존재들은 왜 하필 대머리 캐릭터로 등장하곤 하는가라는 거죠. 네, 일단 이분이 있겠죠. 아낙수나문 하는 분. 영화 미라의 이모텝. 온갖 주술을 부리고 심지어 죽은 연인도 되살려내는 순애보의 극치를 보여준 캐릭터였죠.
Come to daddy.
그러나 사실 영화계엔 이런 대머리 현자 캐릭터로서 엔지니어까지도 초월한 궁극의 캐릭터가 하나 있죠. 바로 핀헤드! 헬레이저의 핀헤드입니다. 쾌락과 고통이 하나라는 극한의 깨달음을 얻은 뒤
The trick is not minding that it hurts.
이 집 저 집 가정 방문을 하며 선교를 하는 열정이 가득한 분입니다.
We have such sights to show you.
어쨌든 이런 의문 속에 저는 한 가지 떠오르는 작품이 있었습니다. 대머리 현자라는 캐릭터 형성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을 거라 추측되는 작품. 엑소시스트의 윌리엄 프레드킨 감독이 영화화하겠다고 했지만 지금까지 감감무소식인 작품. 바로 그 유명한 두개골의 서입니다. 소설입니다. 로버트 실버버그의 천구백칠십이 년작이죠. 작가가 SF 작가다 보니까 표면적으로는 SF 소설로 분류되긴 하는데요. 내용상으로는 뭐 종교 스릴러? 뭐 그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내 친구가 아리조나에 있는 두개골 형제단이란 비밀 종교단체를 찾아갑니다. 그들은 영생의 비밀을 깨달은, 그러나 실존하는지조차 불분명한 집단이죠. 네 명의 친구는 반장난으로 그들을 찾아내서 뭐 영생을 한번 얻어보자, 뻥이면 그냥 집에 가면 되고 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길을 떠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들을 찾아내죠. 영생의 비법도 진짜라는 걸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 비법을 얻기 위해서는 극단적인 대가를 치러야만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친구는 입교를 하고 결국 그들은 네, 여기까지. 그리고 바로 이 두개골 형제단의 승려들이 우리가 찾는 대머리 현자 캐릭터의 시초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어쨌든 소설에서 영생을 얻게 된 두개골 형제단의 승려들은 이렇게 묘사됩니다. 털 한 오락이 없는 완벽한 대머리, 어깨는 넓고 강하고 가슴이 두텁고 팔다리 근육이 묵직했다. 젊지도 늙지도 않은 나이를 알 수 없었다. 이상한 방식으로 피카소를 생각나게 했다. 특히 저는 이 피카소 마지막 말이 와닿았습니다. 피카소 그림들의 그런 분해된 인물들의 모습과 엔지니어의 모습이 좀 비슷하게 느껴졌거든요. 한번 비교해보죠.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혹시 모르니까 이모탭도 넣어볼까요? 이런 묘사뿐만 아니라 두개골 형제단의 전체적인 캐릭터는요, 뭔가 이집트스러우면서 뭔가 아즈텍적인 느낌의 동양적인 게 아주 다 뒤섞여 있는 그런 느낌의 캐릭터거든요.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를 따르고 있는 작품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장클로드 가리라는 프랑스 만화가가 그린 죽음의 행군이란 만화가 있는데요. 그 만화에 보시면 어떤 존재하지 않는 판타지의 세계에서 일하는 일꾼들의 모습이 이렇게 뭔가 아즈텍과 멕시코, 동양 뭐 이런 것들이 다 뒤섞여 있는 근육질의 대머리 일꾼들이 나온다는 거죠. 현자는 아니지만요. 포인트는 두개골의 서가 이후에 장르 문학과 영화 등등에서 대머리 현자 캐릭터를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친 것 아닐까라는 거죠. 물론 제가 모든 SF 소설과 영화를 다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오래된 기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자리는 뭐 제가 정답을 말한다기보다는 영화를 보면서 떠오른 생각을 풀어놓는 자리인 거죠. 에스에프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의 이런저런 썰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제이디의 원포인트 리뷰였습니다.